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한인사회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채널K 뉴스 주간 브리핑입니다. 담배와 주류 구입보다 쉬운 총기 구매, 자연스러운 총기 광고, 미 넥스트 시위를 하고 있는 십 대 학생들은 다음 희생자는 나라며 대통령이 부끄럽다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무장한 교직원이 있었으면 총기 참사를 막을 수 있었다는 취지의 발언이 논란을 빚자 화살을 언론에 돌리며 항변했습니다. 곧바로 해명은 했지만 교사와 학생의 관계를 이해하지 못한 발언이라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플로리다 스톤맨 더글라스 고등학교 총기 사건의 희생자 유족과 생존 학생들을 백악관으로 초청해 면담한 자리에서 교직원 무장이 총기 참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발언하는 것이 언론을 통해 교직원 전원 무장으로 해석되자 해명에 나섰습니다.
And what you were saying, I, I'm confident that you'll do the right thing, and I appreciate you looking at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 건의 트윗을 통해 언론의 보도처럼 모든 교직원의 총기 소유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며 전체 교사 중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군인 출신이나 훈련 경험이 있는 교직원들에게 은닉 총기를 제공할 것을 검토하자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기록을 보면 학교 내 총격 사건은 보통 삼 분 이내에 벌어지는데 경찰이 현장에 출동하기까지 오 분에서 팔 분가량이 걸린다며 현장에서 즉각 반응할 수 있는 교사들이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억지력이 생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함께 정신건강을 비롯한 총기 구매자의 신원 조회를 강화하고 총기 구매 가능 연령을 이십일 세로 상향 조정, 총기 개조 장치인 범퍼스톡 판매 중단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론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발언에 대해 학생과 교사의 관계에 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한 발언이라며 또 교내에 총기를 허가함으로 인해 발생할 또 다른 총기 사고에 대해 고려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난이 일고 있습니다. 채널K 뉴스 지한샘입니다.
영주권을 신청하고 노심초사하는 이민자들의 마음은 아랑곳 없이 영주권 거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영주권 신청자들의 기각 사유 중에는 이민청원 자격 문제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십칠 회계연도 이민비자 기각 통계에 따르면 이민청원 자격에 문제가 있어 기각된 사례는 팔만 오천백팔십오 건으로 기각 사유 중 가장 많았다고 연방국무부가 발표했습니다. 이민청원의 자격 요건 등이 불일치하거나 미달돼 기각 가능성이 포착돼 심사 대상에 올랐던 사례는 무려 이십오만 사천사백칠십팔 건에 달했던 것으로 조사됐으며 이 중 십육만 구천이백구십삼 건은 심사에서 무사히 통과됐습니다.
과거 불법 체류 사실 발각에 따른 기각도 사천구백칠십팔 건에 달해 영주권 기각의 주요 원인으로 꼽혔으며 총 사만 오천백오십칠 명이 과거 불법 체류 기록으로 기각 가능성이 포착돼 심사를 받았습니다. 취업 이민 수속의 노동허가서 절차에서 미비점이 발견돼 기각당한 케이스도 팔천삼백육십삼 건에 달하면서 지난해보다 천여 건이 늘었습니다. 허위 서류를 제출하거나 허위 진술을 했다 적발돼 기각된 사례도 사천삼백육십 건에 달했습니다. 총 오천구백여 건이 포착돼 천오백여 건만 심사를 통과한 것입니다. 특히 당국이 공적 부조 수혜 여부 심사를 강화해 공적 부조에 대한 심사는 삼천이백삼십칠 건으로 지난해 천칠십육 건과 비교해 세 배가 많이 포착됐고 기각 건수는 천이백이십일 건으로 전년도 백육십사 건보다 천 건 이상 늘었습니다. 한편 연방국토안보부가 이민심사관들에게 영주권 또는 비이민 비자 신청자의 공적 부조 혜택 전력을 조사하도록 허용하는 내용의 새로운 행정명령 초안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팍의 첫 한인 시장 탄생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크리스 정 시 의원이 팰팍 민주당 위원회의 공식적인 지지를 이끌어냈습니다.
팰리세이즈팍 민주당 위원회가 오는 유월 팰리세이즈팍 시장 민주당 예비선거 출마 후보 중 지지 후보를 정하기 위해 칠십일 명이 참가해 표결을 실시한 결과 크리스 정 의원은 마흔 표, 로툰도 시장이 서른한 표를 얻어 당초 예상을 깨고 정 의원이 공식 지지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정 의원은 팰리세이즈팍 민주당 위원회의 공식 지지 후보로 선출됨으로써 선거 후원금을 받게 됐으며 정 의원은 이 후원금을 공정선거를 위해 로툰도 시장과 나눠서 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팰리세이즈팍은 전통적인 민주당 우세 지역으로 예비선거만 통과하면 본선거는 큰 변수가 없는 한 팰리세이즈팍 첫 한인시장 탄생을 예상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버겐카운티 민주당위원회의 공식 지지를 받게 되면 실제 예비선거 투표 용지에도 가장 앞쪽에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한편 팰리세이즈팍 민주당위원회는 올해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로 오선 시의원에 도전하는 이종철 부시장과 타운의회 첫 입성에 도전하는 폴김 교육위원에게도 공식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두 석을 뽑는 팰리세이즈팍 시의원 민주당 예비선거에는 이 부시장과 김 교육위원, 우윤구 교육위원 등 한인 후보 세 명이 나서 각축전을 벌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바마케어 무력화가 본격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오바마케어 폐지를 위한 수순을 밟아온 트럼프 행정부가 이번엔 단기 건강보험의 적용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연방보건복지부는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낮은 단기 건강보험 규정의 적용 범위를 현행 삼 개월 미만에서 최대 십이 개월 미만으로 완화하는 내용의 규정 개선안을 발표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단기 건강보험은 오바마케어에서 요구하는 정신건강치료나 처방약 플랜 십 대 필수 커버 항목, 기존 병력자 가입 거부 금지 등의 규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보험료가 상대적으로 낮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현재 미국인들의 보험료가 너무 높다며 개인 또는 가정이 질 좋고 값싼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해 시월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행정명령에 따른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에서 관련 부처에 국민들의 오바마케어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이 같은 조치로 인해 현행 오바마케어 보험 상품에서 많은 사람들이 저가의 보험으로 갈아타게 될 것이 예상되며 기존 건강보험 거래소에는 노인이나 환자들만 남게 돼 사실상 오바마케어가 무력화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그동안 오바마케어 등록 홍보 예산 구십 퍼센트 삭감, 저소득층 보험료 지원을 위해 건강보험사에 제공하는 저소득층 대상 보조금 지급 중단, 세제 감세안에 오바마케어 의무 가입 폐지 조항을 삽입하는 등 오바마케어 붕괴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기업 근로자나 개인 가입자들의 보험료 절감을 위해 공동 구매 형태의 새로운 단체 건강보험 플랜을 신설하도록 하는 규정 개선안을 연방관보에 게재했습니다.
선천적 복수국적 한인 남성의 국적 이탈 신고는 매해 삼월 말까지입니다. 올해 십팔 세가 되는 이천 년생들의 국적 이탈 신고 마감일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국적 이탈 신고 대상은 올해 열여덟 살이 되는 이천 년생으로 오는 삼월 말까지 국적 이탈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한국 국적과 미국 국적 모두 갖게 돼 병역 의무가 부과됩니다. 개정 국적법에 따라 천구백구십팔 년도 유월 십사일 이전 출생자의 경우 출생 당시 아버지의 국적에 따라 선천적 복수국적 여부가 결정됐지만 이후에 태어난 경우는 출생 당시 아버지와 어머니 둘 중 한 명이라도 한국 국적을 보유할 경우 선천적 복수국적자로 자동 분류되며 국적 이탈 신고를 마쳐야만 병역 의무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출생한 선천적 복수국적 한인 남성들 가운데 국적 이탈 신고를 놓친 경우 한국에 구십 일 이상 장기 체류 때 병역 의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단 국적 이탈 신고를 놓친 선천적 이중국적 남성의 경우 병역 의무 없이 한국을 출입국하기 위해서는 이십사 세에서 이십오 세가 되는 해 일월 십오일 사이에 총영사관을 통해 국외 이주 사유로 국외 여행 허가를 받으면 삼십칠 세까지 병역을 연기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한국 내 혼인신고와 해당 자녀의 출생신고가 돼 있지 않을 경우 서류 준비가 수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미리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오는 오월 일일부터 적용되는 개정 재외동포법에 따라 병역 미필자들 중 재외동포 비자 취득 희망자들도 삼월 말까지 국적 이탈 신고를 마쳐야 하기 때문에 올해 신고 대상자는 서둘러야 합니다.
뉴욕시 전역에서 불법으로 견인 사업을 독점 운영해온 조직이 검찰에 검거됐습니다.
불법적인 방법으로 시 전역에서 여러 개의 견인업체와 자동차 수리업체를 운영하며 견인 사업을 독점해왔던 데니엘 스타이닝거 등 열일곱 명을 기소했다고 뉴욕시 검찰이 이십일일 밝혔습니다. 뉴욕시에서는 견인 트럭 업체의 경쟁을 막기 위해 지역적인 zoning 규정과 순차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소비자 보호국으로부터 견인업체 라이센스를 받아야 합니다. 뉴욕시는 도로 등에서 사고 차량이나 고장으로 정지된 차량을 견인할 때 경찰관이 직접 순차제에 따른 업체들을 순서대로 호출하는 방식으로 뉴욕시경이 실질적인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타이닝거는 다른 견인 업체들을 매입한 뒤 소비자 보호국에 매입 신고를 하지 않았고 견인 라이센스를 합법적으로 발급받지 않았다고 검찰은 밝혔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견인 업체를 운영하면서 순차제에 여러 차례 등재될 수 있었고 견인 트럭 기사에게 경찰의 무선 통신을 감청시켜 사고 현장으로 바로 출동해 견인 계약을 먼저 체결하는 방식으로 견인 사업을 독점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스타이닝거는 이렇게 견인한 차량에 대한 수리도 본인 소유 수리업체에서 고치도록 하고 보험료를 부풀려 청구해 보험 사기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뉴욕시 장바구니 물가가 전국 최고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요커들은 기본 식료품 구입에 전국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를 더 지불해야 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시의 생계비는 전국 백삼십일 개 도시 가운데 두 번째로 높았고 장바구니 물가는 전국 최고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글로벌 물가조사 사이트 엑스패티스탄 닷컴이 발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여행비용과 대중교통요금 그리고 주거비용 역시 전국 최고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엑스패티스탄 닷컴의 이월 이십일 기준 뉴욕시의 장바구니 물가는 전국 평균보다 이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특히 우유와 계란, 닭가슴살, 감자, 빵 등 여덟 개 기본 식료품을 구입하는 데 드는 총 비용은 삼십일 달러 오십오 센트로 전국 평균 이십오 달러 팔십육 센트보다 오 달러 육십구 센트가 비쌌습니다. 또한 시내 패스트푸드점에서 콤보 메뉴도 뉴욕시는 팔 달러로 전국에서 가장 비쌌고 시내 비즈니스 디스트릭트에서 점심 식사 비용도 십오 달러로 전국 상위 오 위권에 들었습니다.
저녁 식사와 영화나 공연 관람 등 여행을 위한 열 개 항목에 드는 비용은 뉴욕시가 육백이십사 달러 오십삼 센트로 전국 평균 삼백팔십육 달러 구십오 센트보다 일 점 육 배나 높았고 샌프란시스코 오백팔십일 달러 오십칠 센트와 비교해도 약 칠 점 사 퍼센트가 비쌌습니다. 뉴욕시의 대중교통인 엠티에이의 월 정액권은 백이십일 달러로 워싱턴 디씨에 이어 전국 이 위에 올랐습니다. 주거 비용은 사백팔십 스퀘어 피트 규모 스튜디오 렌트가 월 평균 이천삼십팔 달러로 샌프란시스코에 이어 전국 이 위에 올랐습니다. 한편 생계비가 비싼 미국 십 대 도시는 캘리포니아 팰로앨토를 선두로 뉴욕과 월넛 크릭, 샌프란시스코, 워싱턴, 마운틴 뷰, 버클리, 호놀룰루, 산호세, 오클랜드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스테튼 아일랜드의 신축 콘도 노인 아파트가 입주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스태튼 아일랜드 토트힐에 들어서는 신축 콘도인 시뷰 사이트스에 입주할 백육십 가구를 모집한다고 뉴욕시 주택국이 밝혔습니다. 스튜디오와 one bedroom unit의 입주 자격은 육십오 세 이상의 일 인 또는 이 인 가구로 일 인 가구의 경우 연소득이 삼만 삼천사백 달러, 이 인 가구의 경우 연소득이 삼만 팔천이백 달러 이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가구당 소득의 삼십 퍼센트가 월 렌트로 부과됩니다. 이동이 불편한 장애인의 오 퍼센트, 청각, 시각 장애인에 한해 이 퍼센트 우선 입주 자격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원 접수는 온라인으로 가능하며 지원서를 우편으로 받기 원할 경우 본인의 주소를 적은 우편 봉투를 해당 아파트 사무실로 보내면 됩니다.
이민 정책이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다카 구제안이 부결된 것은 국경 장벽 건설 예산과 가족 연쇄 이민 차단 등 무리수가 포함됐기 때문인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 화살을 민주당에 돌렸습니다. 다카의 최종 판결은 올해 회기가 끝나는 유월 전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채널K 뉴스 주간 브리핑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